자, 계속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이 년 삼 회, 자, 삼십일 번부터 할게요. 근데 책에는 사회라고 써 있어요. 이 오타인 것 같아요. 자, 삼십일 번. 자, 보일러 손기 시 주증기 밸브 작동 요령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뭐냐? 자, 만개 후 죄, 조금 되돌려 놓는다. 맞고. 자, 이 번 틀리죠? 예, 빨리 열면 안 되죠. 서서히 열어야 되죠. 예, 왜냐면 빨리 열면은 진동도 심하고 뭐죠? 예, 수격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천천히 연다. 자, 주증기관 내에 소량의 증기를 공급하여 예열한 다음에 그래서 천천히 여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손기하기 전 주증기 밸브 등의 드레인을 제거한다. 자, 그래서 틀린 것은, 잘못된 것은 나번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은 우리가 이 보일러에서 주증기 밸브죠. 예. 주가 되는 증기 밸브다. 주증기 밸브. 그래서 원래는 우리 현장 가면 다 열어놓고 쓰죠. 예, 열어놓고 쓰는데 여러분들이 모든 밸브는, 자, 모든 밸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열어, 열어를, 열어놓을 때는 완전히 다 열어놓으면 안 돼요. 자, 열어놓고 뭐야? 한 반바퀴 정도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다시 잠가줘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고착이 안 돼요. 완전히 열어놓으면은 모든 밸브는 다 완전히 다 뭐예요? 오픈을 시켜버리면은, 자, 우리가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어떻게 돼요? 오픈. 그쵸? 예, 오픈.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어떻게 해요? Close. 잠겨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어놓을 때는 완전히 다 열어놓은 상태에서 뭐야? 한 반바퀴 정도 잠근다. 왜? 밸브가 고착이 그래야지 안, 안 돼요. 딱 달라붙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이론상에서는 어때요? 이렇게, 예, 밸브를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열어야 되는데 현장에서 다 열어놓고 쓰잖아요. 그렇죠? 저거 언제 보일러 가동할 때 올라가서 조금씩 조금씩 열고 그래요? 헤터도 마찬가지예요. 증기 헤터도 어떻게 돼요? 자, 우리가 증기가 쭉 돼서 가압 밸브 거쳐서 어때요? 메인, 자, 헤터로 오는 게 이게 주증기관이죠. 그러면 이 밸브도 어떻게 돼요? 원래는 닫아놓고, 자, 천천히 천천히 열어야 되는데 현실에서는 그렇게 못하죠. 예, 그래서 우리가 밸브 다 열어놓고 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렵지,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삼십이 번. 자, 보온재 단열권 낮추면 뭐 오백 도씨 이하의 파이프, 탱크, 노벽 등에 사용하는 것은 뭐냐? 자, 규조토, 그쵸? 얘는 뭐예요? 석면이나 또는 뭐예요? 섬유를 섞어서 물로 반죽한 거죠? 예, 그래서 뭐 암면, 글라스 울, 우리가 뭐예요? 글라스 울은 유리섬유죠? 예, 고온에서 유리를 용해시켜서 하는 거고, 펠트, 양모 의무죠? 그래서 이 보온재에 대한 문제는 한 문제 내지 두 문제 나오니까 여러분들 꼭 잡고 가셔야 돼요. 얘는 출제 빈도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삼십이 번의 별표. 그래서 출제 비율, 비율이 높은 것은 여러분들 틀리시면 안 돼요.
자, 삼십삼 번. 자, 신설 보일러인데, 자, 페인트 유지녹을 제거하기 위해서 소다 boiling을 할 때 약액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뭐냐? 자, 이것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예, 탄산 나트륨, 다른 말로 탄산소다. 자, 수산화 나트륨, 다른 말로 가성소다. 그 다음에 뭐예요? 어, 제민, 제삼인, 제삼 인산 나트륨, 뭐예요? 제민, 제삼 인산소다. 그쵸? 예, 그래서 자, 불화수소산은 우리가 저 설명에 돼 있죠? 예, 산세간시 뭐예요? 경질 스케일을 용해시키기, 용해 촉진제죠. 그래서 우리가, 어, 규산염이나 황산염 등, 그쵸? 어, 경질 스케일의 경우 용해를 촉진제를 쓰기 위해서 우리가 불화수소산을 쓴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자, 삼십사 번. 이거 저번에도 나왔던 문제죠? 예, 회전이음 또는 지불이음, 그쵸? 지불이음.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swivel형, 그쵸? 예. 우리가 엘보를 두세 개 사용해서, 어, 신축을 흡수한다. 삼십사 번 같은 문제는 틀리시면 안 돼요. 예. 자, 그래서 문제는 두 가지예요. 삼십사 번 같은 건 뭐 집을 임의라도 한다. 또 하나는 자, 엘보를 두세 개 뭐 사용해서 신축을 흡수한다. 그건 뭐예요? swivel형이다. 예. 삼십사 번 같은 문제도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 틀리시면 안 돼요. 자, 삼십오 번. 자, 증기 난방을 고압 증기와 저압 때 저압 증기 난방의 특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뭐냐? 예. 뭐 증기 누설도 장거리는 아니죠. 예, 장거리는 고압 증기가 필요한 거죠. 자, 답은 삼 번. 자, 또 나왔네요. 우리 보온재. 자, 무기질 보온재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거 제가 일부러 안 띄었어요. 왜? 이미 그 전에 제가 다 설명드렸기 때문에 안 띄었어요. 당연히 여러분들 유기질 보온재만 알면 되잖아요. 펠트, 우모, 코코로, 기포성수지. 규조토는 무, 저기 뭐야? 유기질이죠? 예. 삼십육 번 같은 경우는 되게 쉬운 문제. 그쵸? 예. 아, 속하는 것이네요. 자, 무기질 보온재 속하는 것이죠. 규조토 무기질. 그쵸? 펠트, 콜코, 기포성은 뭐예요? 유기질 보온재. 이게 제가 한 두 번 설명했으니까 여러분들 틀리시면 안 돼요. 자, 또 나왔어요. 보온재 세 문제 나왔네요. 삼십칠 번. 글라스울 보온통의 자, 최고 안전 사용 온도는 몇 도냐? 삼백 도. 자, 삼십팔 번. 관 속에 흐르는 유체의 화학적 성질에 따라 배관 재료 선택 시 고려할 사항으로 가장 관계가 먼 것은 뭐냐? 당연히 뭐예요? 어, 수성 유체에 따른 내식성, 화학방으로 유체의 변질 여부, 그쵸? 어, 증기 매설 배관의 토질과의 화학 변화, 그쵸? 예. 그 다음에 지리적 요건에 따른 뭐 수송 문제는 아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지중 매설하게 되면은 우리 토양에 대해서 부식이 일어나니까 그런 것도 수반을 해요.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이다. 자, 삼십구 번. 온수난방은 우리가 고온수난방은 얼마요? 백 도씨 이상. 저온수난방은 얼마냐? 일반적으로 백 도씨 미만이죠. 그러니까 육십에서 구십 도씨 이상이다. 자, 그래서 삼십구 번 문제도 새로운 문제니까 앞으로 나, 많이 나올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그 다음에 사십 번.
자, 이 문제는 상당히 중요해요. 자, 동관의 이음, 압축, 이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이 문제는 우리, 어, 일 차 필기에서도 잘 나오지만 이 차 필답에서 이제 단골 문제 중에 하나예요. 예. 뭐야, 한, 한쪽 동관의 끝을 나팔모로 넓히고 압축 인쇄를 이용하여 체결하는 방법 맞죠? 음. 그 다음에 우리 진동등을 할 때는 더블 너트를 체결한다. 자, 점검 보수 등이 뭐 필요한 장소는 분해 조립이 한다. 자, 이, 그래서 해설해 보면 이십 밀리미터 동관에 접합하고 해체가 가능하고, 그렇죠? 예. 압축 이음을 플랜지 이음이라고 한다. 이게 틀렸죠? 사 번. 예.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여기 나오는 것들은 이 문제는 필답에서 실제로 과년에서 나왔던 문제예요. 엄청 잘 나와요. 예. 자, 뭐냐? 동관에 사용된 공구 명칭을 써라. 그쵸? 예. 그래서 자, 나팔관 모양. 그쵸? 나팔관 모양은 뭐예요? Flaring tool set이다. 그 다음에 확관은 뭐예요? 확관기. 영어로는 expander. 자, 강 끝을 원형으로 하는 건 뭐예요? Sizing tool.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뭐예요? 키포인트라서 키포인트. 자, 요거는 확관기예요. 확관기. 자, 얘를 여기다 껴서 동관을 따면 확관이 돼요. 자, 얘가 뭐예요? 우리가 나팔관 모양. 그쵸? 이 동관을 어떻게 됐어요? 나팔관 모양을 만들었죠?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니플, 그쵸? 예, 여기다가 딱 맞추는 거예요. 여기, 여기 나팔관 모양이 여기 딱 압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트로 뭐예요? 딱 조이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진동에 있는 데서는 뭐 너트를 하나 더 놔한다. 예, 왜 풀릴 수 있으니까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십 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문제니까 별표. 자, 사십일 번. 얘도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자, 사십일 번. 자, 강철제 증기 보일러의 최고 사용량이 지금 킬로로 나왔죠? 사십, 뭐 사 킬로 per 제곱센티미터이면 수압 시험 압력은 뭐 몇 킬로 per, 자, per 제곱센티미터로 하는가? 자, 여러분들 그 문제가 바꾸세요. 사 킬로니까는 얼마로 바꿔요? 예, 영 점 사. 자, 영 점 사 메가파스칼로 바꾸세요. 그러면 뭐예요? 답은 영 점 팔 메가파스칼. 사 번에 팔, 팔 점 영이라고 돼 있죠? 자, 걔를 영 점 팔 메가파스칼로 바꾸세요. 자, 이 시험 문제는 이 차 필답이에요. 필답에 이렇게 나왔어요. 똑같은 문제죠? 똑같은 문제예요. 그냥 뭐예요? 일 차 필기에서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이 차 때도 똑같이 나온 거예요. 그대로. 하나도 안 바뀌었잖아요. 자, 지금 우리 책에서 얼마 됐어요? 이게 영 점 사인데 지금 책에서는 얼마 됐어요? 사 킬로그램 돼 있죠? 예, 이거 바꾸세요. 이제는 메가파스칼 단위로 바뀌었으니까, 자, 지문에 영 점 사. 그러면 얼마요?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수압시험용 강철제 보일러와 주철제 보일러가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 문제에서 강철제 보일러 그랬잖아요. 영 점 사삼 메가파스칼 미만일 때 뭐예요? 이거 P는 뭐예요? 최고 사용 압력이에요. 최고 사용 압력.
최고 사용 압력 뭐예요? 최고 사용압력의 뭐예요? 두 배 곱하기 이를 해라. 그쵸? 해설처럼. 그 다음에 최고 사용압력 영 점 사삼 이상 일 점 오 메가파스칼 이하일 때는 뭐예요? 최고 사용압력 곱하기 일 점 삼 플러스 영 점 삼을 해라. 그 다음에 뭐예요? 일 점 오 메가파스칼 초과할 때는 뭐 최고 사용압력의 일 점 오 배다. 상당히 중요해요. 자, 주철재는 어떻게 나와요? 영 점 사삼 이하일 때는 뭐 똑같죠? 네, 강철재하고 최고 사용압력 곱하기 두 배. 영 점 이 메가파스칼면은 그대로 뭐예요? 영 점 이 메가파스칼 한다. 그래서 요 문제가 이 차에서도 잘 나와요. 이 번 같은 게 이 차에서도 잘 나오고 일 차 필기에서도 가끔 나와요. 자, 근데 지금 뭐예요? 영 점 사삼 미만이죠? 영 점 사니까 뭐예요? 그래서 최고 사용 얼마예요? 영 점 사 곱하기 이. 그렇죠? 그래서 이 차 시험 문제 우리 필답에서도 이 문제가 똑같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틀리시면 안 돼요. 자, 사십이 번 신선 보일러 사용 전 점검상으로 틀린 것은 뭐냐? 자, 이거 읽어보면 그냥 답 나오죠? 자, 노벽의 가동 시 열을 받아 가열 건조되므로 습기가 약간 나, 습기가 남아있으면 안 되죠. 어, 완전 건조시켜서 사용해야 되죠. 해설해 보시면은 건조시켜 놓 사용한다. 자, 나번에 뭐요? 배풀 끓음 제거 상태, 댐퍼선을 점검하고 기스분리와 기타 부속품의 부착 상태, 공구 노트, 헝겊 등이 남아있는 걸 확인하고, 그렇죠? 압력계 수위계, 급수장치, 뭐 풀림이나 코그 개폐 등을 확인한다. 자, 사십삼 번. 보일러 용량을 나타내는 것은 부적합한 것은 뭐냐? 그렇죠? 상당 증기, 상당 증발량, 보일러 마력, 예, 전열 면적. 그럼 부족하면 뭐예요? 연료 사용량은 아니죠. 예. 자, 사십사 번. 진공환수식 증기도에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이건 주의해야 돼요, 여러분들. 환수관의 직경을 작게 할 수 있고, 자, 이 진공환수식은 방열계 설치 장소의 제한을 받잖아요. 얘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방열계 발화량 존을 강변할 수 있다. 자, 근데 뭐예요? 다번이 틀렸죠? 예, 중력식이나 기계, 기계식보다 증기순환이 느리다. 아니죠? 예. 대규모 난방 설비에, 자, 하고 매우 빠른 난방이다. 자, 사십오 번 볼까요? 사십오 번 문제도 자, 상당히 잘 나오는 중에 하나예요. 열사용 기재의 검사, 자, 우리 열사용 기재의 검사 기준에 따른 안전밸브 및 압력 방출 장치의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자, 이 문제는 산업기사 기능장가면 뭐예요? 에, 다 써야 돼요, 여러분들. 가로치기도 잘 나와요. 자, 보시자고요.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증기보일러는 뭐예요? 두 개 이상의 안전밸브를 설치해야 되는데 단 전열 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하는 한 개 이상 설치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보일러의 안전밸브의 압력 방출 크기는 자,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이에요. 원래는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인데 여러분들 기준 확실히 잡아야 돼요. 안전밸브 얼마야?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 자, 이십 밀리미터 할 수 있다. 뭐요? 최고 사압력이 영 점 일 메가파스칼 이하인 보일러. 최고 사압력이 영 점 오, 동체 안침이 얼마야? 오백.
동체 길이가 천 밀리미터 이하. 그다음에 뭐 최고 사용량 영 점 오 이하고 보일러 전열면 이 제곱미터. 그다음에 뭐 최대 증발량 오 톤 이하의 관류 보일러, 소용량 보일러 등이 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가로치기로 잘 나와요. 여러분들 다. 예, 기능사뿐만 아니라 뭐 산업기사, 기사에도 다 가로치기. 기능장에서는 다 쓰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쉽잖아요. 최고 사용량 영 점 일 이하, 그 다음에 영 점 오, 그렇죠? 영 점 일 거 오백 밀리미터, 동체 길이 천, 또 영, 자, 영 점 오 나오고 뭐요? 전열 면적 이 제곱미터 이하, 어, 최대 증발 오 톤 이하의 관류 보일러, 소용량 보일러. 자, 그래서 아닌 건 뭐예요? 나번이죠? 예, 나번은 뭐예요? 전열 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하는 뭐예요? 안전밸브를 한 개 이상 설치할 수 있다. 자, 이 문제 역시 어디에요? 이 차 여러분들 기능사 필답, 필답에서 나왔던 문제예요. 예, 잘 나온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다음 사십육 번. 자, 이 문제도 별표 치세요. 복사난방의 일반적인 특징이 아닌 것은 뭐냐? 자, 얘는 일 차 우리 필기에서도 나오지만 이 차 필답에서는 완전 단골 문제예요. 복사난방 특히 단골 문제예요. 예, 복사난방 여러분들 아시죠? 예. 우리가 복사난방 여러분들 그 일반 주택 방바닥 있잖아요. 원래 복사난방이 뭐예요, 여러분들? 천정, 벽, 바닥. 그쵸? 예, 그래서 우리 일반 가정집 바닥에 있잖아요. 온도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틀린 것은 환수관의 직경을 작게 할 수 있고, 자, 방열기가 없으니까 뭐예요? 성칠 제, 제한을 받지 않고, 어? 어, 이거, 아, 이거 아니네요. 예, 제가 잘못 봤네요. 자, 사십육 번 아닌 것은, 자, 외기 온도의 급변에 따른 온도 조절이 곤란하다. 그 다음 배관 길이가 짧아도 설비가 적게 든다. 사 번 방열기가 없어 바닥 면적이 높고, 그 다음에 공기 대류가 적어 바닥에 먼지가 상승하지 않는다. 자, 틀린 게 나번이죠. 해설, 해설 그대로. 자, 우리 복사난방은 코일이 깔려 있잖아요. 바닥에, 방바닥에. 그쵸? 예, 코일이 쫙 깔려 있으니까 뭐예요? 배관 길이가, 예, 길어지고 설비비가 많이 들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점검하기도 좀 어렵겠죠. 어디서 물 새면은. 자, 사십칠 번. 자, 이거 여러분들 서포트 행거 무지하게 잘 나온다 했어요. 근데 좀 깊게 들어갔어요. 근데 문제를 여러분들 잘 읽어보셔야 돼요. 빔에 turnbuckle을 연결해요. 자, 파이프를 아래 부분을 받쳐 달아 올린 것이에요. 달아 올린 거. 제가 그림 안 띄웠어요, 일부러. 그래서 수직방향 변위 검사하는 것은 뭐냐? 행거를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 이 문제는 좀 잘 읽으셔야 돼요. 파이프를 아래 부분을 받쳐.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 배관이 있으면은 밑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래 부분을 받쳐 뭐야? 달아 올리는 것은 이거예요. 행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행거를 얘기한 거예요. 그 중에서 뭐야? Beam turnbuckle. 얘가 키포인트예요. Beam turnbuckle 나오면 뭐예요? Rigid hanger다. 그래서 여러분들 hanger support 종류별로 차이점 알아두셔야 돼요. 자, 사십팔 번의 별표.
자, 이 문제는 일 차에서도 잘 나오지만 어디요? 예, 이 차 필답에서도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배관의 높이를 표시할 때 포장된 짐, 자, 지표면을 기준으로 하여 배관의 장치 높이를 표시하는 경우 가입, 기입하는 기호는 뭐냐? 자, 포인트는 뭐예요? 포장된 지면, 그쵸? 그라운드 레벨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칠십구 써 있네요. 자, top은 입면 기준, 그쵸? 음. 지엘은 뭐예요? 예, 포장된 지면, 에프엘은 일 층 바닥면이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풀이를 해봤어요. 자, 서로 자, 지름이 다른 관 높이를 나타낼 때, 자, 뭐냐, 비오피, 관의 중심을 나타낼 때는 이엘, 입면을 할 땐 티오피, 자, 지표면을 해서 할 때는 그라운드 레벨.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얼마나 여러분들이 이거는 여러분들 이 차 필답을 준비해서도 꼭 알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원어로 외우랬어요. Bottom of pipe, elevation, top of pipe, ground level, floor level이다. 자, 지름이 다른 관 높이를 할 때는 뭐예요? 아랫면을 할 때는 우리가 뭘 한다? 비오피다. 자, 여기 있죠? 비오피. 예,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관의 중심을, 그쵸? 이거죠? 예. 배관 높이를 관의 중심을 하는 거를 우리가 이엘이라 그러고, 자, 서로 다른 지름감일 때 반의 뭐야, 바깥에 이름을 할 때는 티오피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지표면은 뭐야, 그라운드 레벨, 그쵸? 각층 바닥 할 때는 에프엘을 쓴다. 자, 이 문제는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일 차 필기 때도 나오지만 이 차 어디요? 예, 필답에서도 단골 문제 중에 하나다. 자, 사십구 번. 자, 지금 우리 뭐 기름 보일러 잘 안 쓰는데 기름에 대한 거 나왔어요. 기름 연소 보일러의 수동 점화 시 뭐야, 오 초 이내 점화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뭐요? 처음부터 예, 다시 시작해야 돼요, 무조건. 자, 한번 읽어볼까요? 어떻게 해야 되냐. 연료 밸브를 더 많이 열어 열고압을 증가시키다. 안 되죠. 에이, 점화가 실패했으면 뭐요? 다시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이것도 아니고, 자, 점화봉은 그대로도 pre-purging 한다. 옛날에는 수동 점화했을 때 우리 여러분들 버너를 있잖아요. 열어서 수동 점화 시켰어요. 이것도 안 되고, 자, 불착 원인을 완전 제거하고, 그쵸? 그 다음에 환기를 하고 처음부터 다시 재점화한다. 그래서 사십구 번 문제는 옛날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새는 씨비티 뭐요? 어, 문제 은행시잖아요. 씨비티가 뭐냐? 아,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면허 갈 때 컴퓨터로 시험 보잖아요. 예, 컴퓨터로 시험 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씨비티가. 그래서 얘는 옛날 문제, 기출 문제를 끄집어낸 거예요. 자, 오십 번. 보일러 수출에서 순환계통의 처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뭐냐? 자, 탁수를 침전, 뭐, 침전지에 넣어 침강분리시키는 방법을 우리는 침전분리를 하고, 자, 증류법은 경제적인 양호한 급수를 얻을 수 있어 많이 사용하다. 이게 틀렸죠? 자, 증류법은 뭐예요? 비용이 많이 들죠? 예. 그 다음에 뭐, 여과법은 뭐예요? 여과내로 급수를 통하는 여과하고, 자, 침전법이 잘 분할할 거고, 미세한 입자를 멍지, 포집해서 하는 것이 좋다. 자, 오십, 오십일 번. 자, 이 문제는 시간당 연료수는 얼마냐? 자, 그 풀이대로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계산 문제는 뭐예요? 아, 곱하거나 나누면 된다. 근데 무조건 부하가 나오면 뭐 어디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자, 정격 출력 부하가 얼마냐? 칠천오백. 그쵸? 그 다음 나누기 효율 영 점 팔오 곱하기 저희 발전량 구천오백 하면 답이 나온다. 자, 오십이 번. 자, 철금속 가로에 설치하면서 가로안에 알맞은 것을 얼마냐? 자, 송풍기 용량은 정격부에서 필요한 일용 공기량이 얼마요? 예, 일 점 사, 예, 백사십 퍼센트를 공급할 수 있는 용량이어야 된다. 그래서 이, 어, 이 문제는 새로운 문제예요. 예, 새로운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그냥 알아두세요. 자, 오십삼 번. 보일러의 과열의 요인 중 하나인 저수위 원인 발생으로 거리가 먼 것은, 자, 분출 밸브의 이상으로, 그쵸? 물이 세, 물이 분출 밸브로 세 번은 보일러 누설이 돼서 저위 사고가 일어날 수 있고, 그쵸? 급수장치가 증발 능력에 뭐 과소한 경우, 그쵸? 예, 그럼 왜냐면 급수장치가 빨리 돌아서 물을 채워야 되는데, 그쵸? 물이 천천히 채워지면 어떻게 돼요? 증기는 벌써 발생하고 있는데, 그럼 저수의 원인 발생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수, 수명계가 막혀서, 그쵸? 막히거나 고장나면은 뭐예요? 얘가 수위가 차 있는 걸로 오판하기 때문에 저수위가 일어날 수 있고, 자, 증기 토출량이 어떻게 된 거예요? 예, 가설 때는 아니죠. 예, 해설 그대로 증기 토출량이 과대할 때, 그쵸? 어, 과대할 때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 다번이다. 자, 오십사 번. 아, 제가 이거 깜빡 잊어버렸네요. 왜냐면 그림을 제가 띄운다고 해서는 잊어버렸어요. 예, 여러분들 오일 preheater, 중유 예열기, 그쵸? 예, 유예열기, 유예열기를 여러분들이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다음 이론 시간에 제가 띄울게요. 그래서 우리가 유예열기 말 그대로 있잖아요. 여러분들 기름은 점도가 있어요. 점도가 뭐냐? 자, 점도는 뭐예요? 예, 끈적거리는 정도. 예, 끈적거리는 정도예요. 그래서 얘가 기름이 점도가 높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예열을 시켜줘야 돼요. 예, 그래야지만 뭐예요? 얘를 어, 연료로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발생하는 현상이 아닌 것은 당연히 뭐예요? 점도가 높기 때문에 무화상태 불량하고 끓음 분지 발생되고, 자, 불길의 치우침이 발생되죠. 기름의 분해는 뭐예요? 예, 온도가 너무 높으면 기름의 분해가 된다. 그래서 답은 다번. 자, 그 다음에 우리 자, 에너지, 어, 효율에 대한, 음, 포함되지 않는 것은 뭐냐? 여러분들 그거는, 음, 눈으로 암기하시면 돼요. 눈으로 보시면 돼요. 이 문제도 새로운 문제예요. 자, 오십육 번. 검사 대상기에 유효기간이 없는 것은, 자, 해설 그대로 구조검사, 용접고사. 그 다음에 에너지가 아닌 것은 뭐냐? 자, 이 문제는 자주 나오는 표현이 하나요. 에너지에 대한 정의예요. 연료열 전기를 말한다. 자, 오십팔 번. 지열에너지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지열은 뭐예요? 땅에서, 그쵸? 땅에서 우리가 했듯이 물이나 지하수의 뭐 열 등의 온도차를 변화시켜 에너지를 생산하는 설비다.
자, 오십구 번의 별표. 이는, 이 문제는 무지하게 잘 나와요. 자, 에너지 다소비업자가 산업통상부연지로 정하는 바에 따라 매년 뭐요? 예, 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되는 관련 사항이 없는 것은 뭐예요? 전년도의 에너지 사용량, 제품 생산량, 그 다음에 전년도에 뭐예요? 이용, 이용, 에너지 이용 합리화 실적 및 해당 연도의 계약, 그 다음에 에너지 사용 기재의 현황, 그쵸? 어, 이런 것들은 꼭 신고를 해야 된다. 자, 이 문제가 또 변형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와요. 에너지 다소비업자가 산업통상부에 정하는 바에 따라, 어, 신고를 해야 된대. 자, 알맞는 것을 골라라 해서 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당해년도 십이월까지 이렇게 나와요. 예. 그러니까 뭐예요? 답은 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다. 얘도 밑줄 짝 포인트예요. 그래서 문제는 둘 중에 하나예요. 어, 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물어보는 거 하나 하고, 자, 관련 사항이 없는 거 이렇게 물어봐요. 자, 육십 번. 저탄소 농세 선진법에 따라 온실가스 감축. 자, 포인트는 뭐예요? 온실가스 감축 이거죠? 어, 누가 수행하는가? 환경부 장관이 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제 삼 회까지 끝났어요. 어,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자, 이론책을 좀 많이 보시고, 그리고, 어, 법규 여섯 문제는 그냥 과년도만 충실하게 풀어보시면 답이 나와요. 그래서 그 과년도, 여러분들 그 과년도 있잖아요. 예. 걔는, 음, 법규 문제는 거저주는 문제예요. 거저주는 문제. 예. 그래서 여섯 문제 중에 최소한 여러분들이 다섯 개는 맞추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합격률이 높아지고, 일단 필기에서는 육십 점만 넘으면 되죠. 예, 그래서, 어, 대신에 육십 점이 넘다 해서 뭐 육십오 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이 차 필답에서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일 차 필기에서 적어도 팔십 점 이상은 나와야지, 아, 공부 좀 했네, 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문제를 잘 읽어보세요. 예, 그러면 거기에 답이 있어요. 결코 기능사기 때문에 어렵게 안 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